안녕하십니까, 유튜브 악마조교입니다. 이번에 어, 제가 미드 말파이트를 어, 하게 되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상대는 미드 제드고요. 자, 일단은 초반에 어, 좀 라인을 당겨주면서, 아, 조금 끊기네요, 화면이. 조금 끊기, 어, <clears throat> 라인을 당겨주면서 먹을 건데, 이렇게 W 선마를 해가지고 첨가봇을 둘렀기 때문에 과감하게 딜교를 해줘도 괜찮습니다. 일단 생각보다 말파 W 키고 딜하는 게 세가지고 착취 터, 착취를 터트릴 경우엔 더 세죠. 대신에 오래 딜교하면은 다시 또 손해를 보니까 짧게 짧게 딜교를 하도록 합니다. 그리고 일단 이 렙이 되었기 때문에 좀 라인 좀 당기고, 씨에스 먹는 게 진짜 힘들거든요. 이거는 좀 많이 해보신 분들만 씨에스를 잘 <laughs> 먹을 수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공속도 좀 느린 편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저는 그래가지고 말타, 아니, 말파 그 평타 모션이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어, 잠깐 싸움이 난 것 같아서 백업 가지고 일단 Q 스킬을 좀 최대한 나중에 찍을게요. 아, 표창을 맞아주면 좀 안 되긴 하는데 이 제드 스킬 빠졌으니까 조금 더 때려주겠습니다. 오케이. 어, 잠깐만요. 어우, 제드가 그림자를 아까 뺐기 때문에 다행히 뭐 제가 죽진 않았는데, 일단 점화를 뺐고 저는 텔, 텔이 있기 때문에 텔로 복귀하면은 라인은 이득이죠. 아, 신발 하나 사왔습니다. 제드가 아무래도 도주기도 있고 하다 보니까 또 말파는 평타로 때려야 되는 챔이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그리고 라인 항상 밀 때는 와드를 항상 해주셔야 안전합니다. 최소한 한쪽으로부터는. 그리고 지금 영상이 중간중간에 좀 음성 편집이 잘못된 부분이 있어가지고 겹치니까 이해를 해주시길, 아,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선 제드가 지금 아직 집을 안 갔다 왔기 때문에 라인을 최대한 밀어놓고 제드도 집을 가려고 하는 상황이거든요. 일단 집을 지금 갔을 겁니다. 견제 없으니까 일단 침착하게, 지금은 피도 꽉 차있고 전 집 가지 않고 조금 더 파밍을, <clears throat> 자, 제드가 이제 <clears throat> 다시 라인으로 왔죠. 제드가 아마 슬슬 이제 라인을 다시 밀려고 할 수도 있는데, 어, 라인을 그냥 당기려고 하는 거 보니까 그냥 집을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쓰레쉬가 죽었네요. 그 사이에. 그러면 제드가 아직 집을 안 갔으니까 제, 저도 육 레벨 찍고 한번, 제드가 궁이 없는 상태일 거거든요. 일단 피가 <clears throat> 제가 오 레벨이었는데도 육 레벨 제드를 쉽게 이기고 있는 상황이죠. 근데 궁만 있으면은 제드도 말파 궁이 있다는 거를 지금 의식하고 있기 때문에 거리를 두고 있는데, 제드가 <clears throat> 최대한 집을 안 가는 게 좋고, 뭐 가더라도 씨에스적인 면에서, 씨에스와 경험치적인 면에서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이라 어, 어떠한 상황이 되었든 이득이긴 합니다. 제드가 피도 이제 찾고 궁이 거의 돌았을 수도 있거든요. 그러면 아마 한 번쯤 들어올 것 같긴 한데, 아우, 어, 이거 들어왔다. 궁 박아주고, 나이스. 점화였지만 위험한 게임 특성을 찍었기 때문에. 근데 지금 이제 갱을 당할 수 있기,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일단 뺐습니다. 집을 일단 가서 바미의 불씨 하나. 이제 바미의 불씨가 나왔기 때문에 씨에스 먹는 게 조금 더 순조롭고 라인도, 어, 미는 게 조금 더 편할 겁니다. 그리고 근접했을 때의 딜도 당연히 더 들어가고, 어, Q는 역시 <laughs> 일 레벨이기 때문에 정말 그냥 씨씨 주는 정도, 그냥 느려지게 하는 정도지 데미지는 전혀 안 주죠. 전 W 선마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말파 W가 그 퍼센트로 방어력이 올라가는 게 바뀌면서 굉장히 좋아졌거든요. 말파는 또 방어력이 올라갈수록 딜이, 이 딜도 세지죠. 그렇기 때문에 어, 초가스가 왔는데? 어, <clears throat> 쓰레쉬가 그냥 안 와도 되는데 쓰레쉬가 와서 지금 이득 본 게 사실 없거든요.
어, 이거 쓰레쉬 물린 것 같은데? 아! <laughs> 궁, 아, 그래도 잡을 수 있겠죠. 아, 진짜 그거를 <laughs> 제가 조금 반응이 늦었네요, 방금은. 아, 그거를 그래도 맞췄으면은 쓰레쉬를 잘하면 살릴 수도 있었는데, 그보다 어쨌든 조금 더 수월하게 잡았겠죠. 방금은 신짜오가 잘 와줘가지고 초가스까지 잡을 수 있었고, 그래도 일단 미드 포탑을 밀었죠. 응? 제드가 신짜오한테 가는 것 같은데? 아이고, 저거는, 어, 살았네요. 저도 같이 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집을 가서 태불망 하위템을 사오려고 했는데, 그냥 태불망이 어, 사실 너프가 예전에 돼가지고 그냥 얼, 얼심, 얼건 템트리를 가려고 합니다. 오케이. <laughs> 길딸. 아, 야스오가 또, 어, 쓰레쉬 잘 피하는데? 아, 전멸로. 어, 아, 진짜 잔나 궁 사기다. 자, 다 잡은 건데. 아, 설마. 와, 진짜 시식이 정말 원거리 스킬이 <laughs> 좀만 센 게 하나라도 있었다면 잡았을 것 같은데. 그래도 제가 버티기는 엄청 잘 버티고 있죠. 아, 진짜 약오른다. 내가 이래서 야스오를 굉장히 싫어합니다. 제가 하는 챔들이 더욱더 뚜벅이들이 많아가지고. 아, 이번엔 잡겠지. 아, 와, 이걸 또 놓쳤네요.
아니 근데 잔나랑 왜 같이 다니는 거지? 둘이 듀오인가? 아, 나이스. 너무 너무 기분 좋다. 속이 다 시원하네요 진짜. 다음부터 야스오만, 아, 저거 랜턴 내가 타고 가려고 했는데 다음부터 야스오를, 야스오만 보겠습니다 제가. 어, 야스오다. 고통스럽게. <laughs> 어, 궁각인데? 아, 힐. 힐이 살짝 아쉽네. 그리고 코그모가 조금만 더 빨리 왔으면은 더 딜이 잘 들어갔을 텐데. 자, 초가스가 있고, 어, 이거 잡은 것 같은데요? 어. 그리고 말팔 때 얼건 가면은 장막 크기 키우는 재미도 있죠. 전 야스오만 봅니다. <laughs> 야스오 잡았고, 아, 정말 잔나, 아, 이속 진짜 빠르다 잔나도. 제드를 보겠습니다. 그냥 잡아주고, 아, 이동기만, 이동기만 조금 더 있으면은 정말 말파도 사기챔 될 것 같은데 접근할 수 있는 게 궁 말고 없으니까 그게 조금 아쉽네요. 차라리 모르겠어요. 다른, 다른 스킬 썼을 때 확 대식이라든지 이런 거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. 일단 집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 마나도 별로 없고 돈도 천오백 원이나 있어서. 어? 야스오인데? <laughs> 야스오면 조금 <clears throat> 아, 목이 아파서. 야스오면은 잡아야죠. 마나가 없어도. 오케이. 지금 말파 딜이 굉장히 잘 들어가고 있죠. 또 잡았는데요? 야스오가 멘탈이, 멘탈이 나갔나? 왜 저렇게 앞으로 막 들어오지? 네, 저래가지고 야필패라는 말이 나오는 거겠죠? 진짜 야스오가, 아, 육 대시구나. 진짜 많이 죽었다. 일단 top 씨에스 좀 먹고 아래. 네, 지금 상황이 일단 칠 대 이십이로 굉장히 유리하기 때문에 제가 스플릿해서 일단 운영을 하고 있고, 이 게임 끝날 때까지, 아, 잠깐만, 퍼펙 깨지면 안 되는데 잠시만요. 집중 좀 하겠습니다. 어, 장막 크기 슬로우. <laughs> 제드, 제드 궁 썼는데 딜이 안 들어, 안 들어오네. 어, 최대한 피해주면서 버티도록 할지. 우리 팀이 지금 백업 오고 있거든요. 오케이, 지금쯤 <clears throat> 역관광 제대로 했죠. 초가스같이 잡자. 오케이, 말자 퍼뎀이라서 잘 들어가요. 어, 서렌 나왔네요. 자, 이렇게 <laughs> 제드가 나오면은 무조건 말파를 하시면 됩니다.